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경금일간 일주의, 일주를 운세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묘년이죠. 계묘년의 계수와 묘목입니다. 수생목 기운이죠. 어, 사주팔자에 수기운이 필요한 사주는 어, 좋은 기운이 오고요. 수기운이 오히려 해가 되는, 그러니까 기신, 일간을 꺼리면서 일간을 방해하는 그런 오행으로 들어오면은 흉한 기운이 들어오는 거죠. 경금일간 기준으로 보면은 계수는 금생수하잖아요. 그러니까 상관이죠. 그래서 표현력, 모방, 재주 이런 거 등이 되고요. 그 다음에 묘목은 금금목하죠. 그래서 정재가 되죠. 그래서 정당한 보상, 재물. 그 다음에 남명은 모친학문이 되고요. 여명은 이제 사위, 그 다음에 학문, 예술 이런 기운이 됩니다. 세운 묘목지장간에 갑을이 암장돼 있죠. 갑목은 편재가 되고요. 을목은 정재가 되면서 재물투기, 사업투자 이런 그 재물 쪽으로 재물 축적을 꾀하는 시기죠. 특히 재성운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일간이 극한 것이잖아요. 그래서 비겁 인성을 꺼리고 그 다음에 식상과 관성을 반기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묘재성이 태지이니까 계산적이고 행동과 눈치가 빠르고요. 민첩. 이 시기에 경금일주는 재물은 없지만 돈을 융통하기 위해서 인간관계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 재물운이 어느 정도 상승하는 그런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명은 재성이 여자도 되죠. 그래서 이 시기에 배우자 또는 이성을 챙겨주고 보살펴줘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다툼, 갈등, 불화가 일어날 수 있는 한 해도 되죠. 계묘년의 경금일간은 재성운이 들어오죠. 그래서 신강사주는 통솔력, 지도력이 강해지고요. 대인관계에서 사교력이 강해서 사주 구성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사교성 인기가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남명은 여자들에게 인기가 좋아지고요. 여명은 융통성, 통솔력이 좋아서 재성운의 재물 축적과 지출이 동시에 많아지는 시기가 됩니다. 계묘년의 경금일주 운세를 보면은 다음과 같죠. 경자일주 먼저 보겠습니다. 경자일주는 계묘를 보면서 태인호이죠. 아직 에너지는 거의 없죠. 경금 나이 기준에서 보면 생각이 강해지면서 계획은 좋을 수 있지만 실천해서 결과 성과를 보기에는 미약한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묘년의 삼형살인 자매형에 놓이면서 대인관계에서 배신수, 사고, 수술 이런 좀 불리한 일들이 생기죠. 강하게 일어납니다. 사주수 구성이 신강하고 청한사주, 상청중청이라고 하죠. 귀격사주이면 군검경 직업군에서 권력권위를 떨치면서 강한 직업군에서 명성, 승진을 하면서 아주 좋은 그런 시기가 됩니다. 사주구성이 신약하고 탁, 혼탁하다고 하죠. 중탁, 하탁이 있는데 이런 명조이면 관재구설, 육친덕이 약하죠. 어려운 일에 부딪혔을 때 도와서 나를 도와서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인덕이 약해지는 시기니까 부모 자식 간에 또 서운한 감정이 생기고요. 무정한 거죠. 예, 그래서 또 욱하는 성정도 나타나기 쉬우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운에서 육해살이 발현해서 질병에 질병이 생기고 갑자기 뜻밖의 뭐 길거리를 지나가다가도 상해 위해 이런 것도 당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업 실패, 부도로 인한 고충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심화되면 병사할 수 있죠. 조심은 하되 주변에서 뜻밖의 도움으로 위기를 모면하고 그런 다음에 이러한 사고, 위해, 상해로부터 벗어나면 길하게 화해요. 직장 조직에서 승진 명예운도 어, 반전할 수 있는 윤택한 삶을 살 수 있는 이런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인업의 직업군은 의료계통, 종교, 심리상담, 그 다음에 현침업이라고 하죠. 침술, 그 다음에 한해업. 이런 것들은 육해살은 오히려 발복하는 한 해가 됩니다. 계묘년의 경자 일주는 총체적으로 직업 변동, 사업 시작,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변동 변화가 잦고요. 그 다음에 이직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 확장, 이런 것들은 오히려 불리합니다. 그래서 자제해야 됩니다. 손재와 또 고충이 따르니까요. 그리고 대인관계도 적극적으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예, 인덕이 좋은 시기가 아니란 말씀입니다. 연애운, 부부운 포함해서 이별수가 있습니다. 인연 정리를 하기 쉬운 시기가 되죠. 오지랖도 불리합니다. 자제하고 주어진 일을 그냥 묵묵히 하면서 정신적인 내면 세계를 추구하는 종교 철학 이런 데 심취하면은 어, 수행을 통해서 내공도 쌓고 도움을 받는 시기가 됩니다. 계묘년의 남녀 모두 연애운은 홍난성, 불구롱자의 난세란자지죠. 이 별성의 길신인데 이 미모이면서 심성이 온호한 길신이 그 나를 도와줘서 해로운 기운은 피하고 좋은 쪽으로 나갈 수 있도록 주변에 협력도 되고, 이성에게 남명은 지혜와 품위가 있게 보이고요. 여명은 심성이 온호하고 우아함을 느끼게 해서 끌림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활용해서 교제하면은 괜찮은 연애운이 됩니다.
경진일주 보겠습니다. 일주의 편인이 진토 있죠? 십이운성은 양입니다. 그 경금의 색깔인 그 흰색, 백색 용이죠. 그래서 강하고 아주 거친 그런 성정을 지니고 있습니다. 명예욕, 권력욕과 체면을 중시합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이제 그 대인관계에서 반목, 불화 이런 게 잦은 일주죠. 진토지장간의 을목경금이 을경합을 하죠. 그래서 사리 판단과 눈치가 빠르죠. 계산적으로 재물 축적을 이제 잘 할 수 있지만 또 움켜짐이 지는 힘이 셉니다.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때 아주 그 구대사가, 구두쇠 같은 인색한 성정을 보여주는 일주입니다. 또 그 일주의 반안살이 놓이죠. 허세 잘 부리고 남에게 이제 보여주고 자랑하는 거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반안살의 기운이 세집니다. 그 다음에 괴, 괴강살 들어오죠. 이게 아주 또 과단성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총명하지만 카리스마가 있고 흉폭성이 있습니다. 이거 잘못 사용할 경우에는 남에게 큰 피해를 주면서 고충을 받을 수 있는 일주죠. 진토지장간의 을, 개, 무가 암장되어서 재주 언변력은 좋습니다. 예, 추진력도 강하고, 그 다음에 지키는 힘, 그 다음에 실속, 이런 것들은 좀 약한 단점을 지니고 있는 일주입니다. 계묘년에 세운에서 육해살이 발현하죠. 그래서 질병이 걸릴 수 있고요. 갑자기 뭐 길을 가다가도 뭐 상해 위해 이런 거 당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업 실패, 부도로 고충을 겪고요. 이게 심각해지면 병사하죠. 그 조심은 하되 주변에서 뜻밖의 도움으로 위기를 잘 모면하고 이러한 사고 위해 상해로부터 벗어나면 또 길하게 화에서 직장 조직에서 승진, 명예운으로 반전할 수 있는 윤택한 삶을 살 수 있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게 육해살입니다. 특히 할인업, 사람병 고치는 이 직업군, 의료계, 종교, 심리상담, 그 다음에 역술인, 그 다음에 침술, 이 현침업이라고 하죠. 이런 거는 육해살은 이런 직업군에게 오히려 좋게 작용하는 한 해가 됩니다. 육해살 중에, 육해살 중에서 묘진해죠. 매사 일이 지연되고 답답하고 막히고 좀 답답한 형국으로 갑니다. 내 노력에 비해서 성과 결과가 약하고 미, 약하고 없는 시기죠. 따라서 직장인 사업자는 이런 시기에 오지랖도 불리합니다. 간섭하고 해서 관재구설수에 오를 수 있으니까 자제해야 되고요. 특히 사업자는 사업 확장은 손재가 따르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천을귀인이 나타났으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흉신이 최고의 길성이잖아요. 천을귀인이. 그래서 천을귀인을 보면 뒤로 숨습니다. 최고의 길신을 만났으니까 이 귀인복, 인덕이 좋은 시기니까 과욕만 크게 부리지 않으면은 나름대로 잘 헤쳐나가면서 무난한 또 한 해를 보낼 수 있습니다. 또 이제 묘진방합이 들어왔잖아요. 대인관계 사회생활에서 새로운 일을 이제 도모하는데 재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묘목 재성운이 들어오니까 본인이 가진 재능, 기술 이런 걸 잘 발휘해서 좋은 아이디어를 기초로 하기 때문에 큰 돈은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내 재능, 기술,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걸로 실리실속을 챙길 수 있고요. 과욕만 부리지 않으면은 내실, 실리, 실속 이런 걸 깨할 수 있는 한 해가 됩니다. 남녀 모두 연애운은 괜찮습니다. 천을귀인이 또 만나서 인덕이 좋아지고요. 이럴 때는 이제 그 귀인복이 발현한 되는 것이기 때문에 모임 동호회 이런 데 잘 참가해가지고 주변 친, 친구로부터 소개를 받으면 만족스러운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에 놓여 있습니다. 또한 이제 그 육해살이 발현돼서 이제 배신수, 이별수는 동반하죠. 그래서 미리 알고 대비해서 대인 이제 대비를 하고, 그 다음에 대인관계를 많이 하는 건 안 좋습니다. 육해살 때문에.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는 한두 개 단체 모임, 여기서 이제 내실을 기하면서 요 소개를 받으면 유리한 교제를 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경오일주 보겠습니다. 경금은 가공하지 않은 금이란 돌이죠. 그 십신 오화가 정관으로 일지에 떴죠. 그래서 깔고 있기 때문에 오는 위로 불의 절, 절정으로 솟아오르는 기운이죠. 음과 양이 교체하면서 바쁘게 움직이는 역마의 특성도 나타냅니다. 오 지장간에 병, 기, 정이 암장돼 있죠. 그 화토가 공존하는 형상이죠. 그래서 이제 그 조열한, 예, 이 병화 정화 때문에 조열한 이제 토를 구성하고 있지만, 경금기진에서 정화, 정관, 오화가 놓여서 좀 직선적인 성격 때문에 그 남에게 좀 이렇게 상처를 쉽게 줍니다. 그래서 갈등, 반목을 겪을 수 있는 일주고요. 오화는 화의 절정이잖아요. 그래서 화려해 보이지만 이 불안한 그 심리 상태하고 감정 기복에 이제 취약한 사람들이 많은 일주입니다. 계묘년의 파살이 묘파죠. 묘파가 들어와서 춘절의 왕지인 묘하고 여름 중심인 오, 이 왕지끼리의 그 파니까 각각 자기 계수를, 자기 계절을 지키고 고수하는 성향이 세죠. 그래서 서로 입장 간 차이로 가 이제 생기면서 이게 이제 서로 깨지고 부서지는 형국이니까 손상, 질병, 파손, 불화, 갈등, 이별 이런 것들을 관장합니다. 따라서 하는 일이 지체되고 지연되면서 짜증스럽고 그 다음에 또 신경적인 정신질환에도 노출되는 시기입니다. 계묘년의 도화살이 발현되어서 이렇게 운이 이 파로 인해서 좀 불리한데, 이, 이럴 때는 이제 그 주색, 사치, 음란색정에 빠지기 쉽고요. 이로 인해서 이제 명예가 실추되면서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다소 힘에 부치는 버거운 시기가 됩니다.
게다가 또 비인살이 들어왔죠. 비인살이라고 하는 것은 실증을 잘, 실증 변동이 잘 느끼고요. 그 다음에 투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이 성패다단한 삶이 됩니다. 이것을 잘 피하셔야 됩니다. 남명은 재성이 여자이니까 이 시기에 배우자, 이성을 잘 챙겨주고 보살펴줘야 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제 또 다툼 불화가 생길 수 있으니까 미리 알고 잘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남녀 관계는 도화살이 들어왔죠. 그래서 이성운은 들어옵니다. 근데 이성 문제로 이제 구설수에 오르고 불화 다툼 배신으로 인연 정리가 이제 쉽게 되니 미리 알고 잘 헤쳐나갈 것을 권합니다. 일주 보겠습니다. 일제 인목 편재가 있죠. 재물력이 큰 사주입니다. 동분서주하면서 바쁘게 추진력도 강하죠. 인내심이 부족해서 빠르게 재물을 성취하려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 성급한 행동으로 손재도 자주 보는 일주입니다. 경인일주는 곡식을 수확하는 가을 에너지와 인목의 봄 기운이 서로 극을 하죠. 금금목으로. 그래서 심적으로 불안한 성정을 갖고 이로 인해 주변인에게 상처를 주는 그런 사람들이 어, 많은 일주입니다. 계묘년에 인묘 방합이 되죠. 그래서 대인관계 사회생활에서 새로운 일을 도모하는데 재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묘목 재성운이 들어오니까 본인이 가진 재능 기술 잘 발휘해서 이 재능 기술 아이디어 이거는 큰 돈이 안 들어가잖아요. 맞죠? 예, 그래서 재능 기술을 기초로 해서 일을 추진하면서 이 과욕만 부리지 않으면 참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내실, 실리, 실속 요거 깨하면은 차근차근 이 재물 축적하는데 상당히 유리하죠. 그래서 윤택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해가 됩니다. 남녀 모두 연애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인묘 방합으로 오행 중 살아있는 생명체 목이죠. 이거, 이게 번식, 종족 번식과 자신을 귀하게 만들잖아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합이기 때문에 열정적으로 뜨거운 사랑을 불태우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특히 남명은 재성방합으로 스펙이 좋고 잘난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이성운에 들어와 있으니까 잘 만나서 잘 교제할 것을 권합니다. 경술일주 보겠습니다. 경금은 가공하지 않은 금이라 그랬죠. 어, 돌과 그 다음에 십신이 편인술토죠. 그래서 괴강살하고 홍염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외가, 외모도 좋고 성격이 깔끔합니다. 또 외유내강형이 많죠. 인내심도 강하고 어려울 때 다시 기회를 잡아서 재기해야 하는 또 사람들이 많습니다. 남명은 이제 그 괴강살로 과격한 성정이 있어서 큰 일을 도모할 수 있고요. 본인 뜻대로 일을 성취하는 기운이 강한 일주이기도 합니다. 계묘년에 묘술합이 들어오죠. 서비스 표현, 친절, 포장, 그러니까 직선적으로 이렇게 사람들한테 상처를 주지 않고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잘 표현하는 그런 기운이 강한 겁니다. 그래서 대인관계에서 우호적인 기운으로 잘 작용해서 실리실속을 챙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묘목 재성이 태지니까 계산적이고 행동이 눈치도 빠르고 사리 판단도 민첩해지죠. 이 시기에 아직 재물은 없잖아요. 돈을 융통하기 위해 인간관계를 시작하면서 재물운이 어느 정도 상승해서 축적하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단 비인살이 발현됐죠. 그래서 실증, 변덕을 잘 느끼고 이거 여러분들 주식 투기, 그 다음에 비트코인 투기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성패 다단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잘 피하시기 바랍니다. 남명은 재성은 여자이니까 이 시기에 배우자, 이성을 챙겨주고 보살펴주는 시기죠. 좀 버거운 과정에서 다툼, 불화, 반목도 생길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남녀관계는 묘수랍을 잘 활용해 쓰면은 연애운이 상승을 하죠. 또 도화살이, 도화살을 잘 쓰셔야죠. 이걸 나쁘게 써버리면은 환락, 풍류, 그 다음에 음란색정으로 가면서 그 폭로되면은 명예운이 실추되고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잘 쓰면 이성에게 나의 매력을 자연스럽게 어필해서 이성을 끌어당기는 힘이 강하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비인살로 인해서 실증 변덕, 이성에게 이걸 느끼면서 이거로 인해서 불화, 반목이 닫기 때문에 미리 알고 잘 대비해서 안정된 연애를 구축하시기 바랍니다. 경신일주 보겠습니다. 일주가 건록에 있죠. 그 지장간 임수 식신을 보면서 경제활동과 사업의 활성화를 꾀하고, 십신은 비견이죠. 그래서 가공되지 않은 경금과 지지의 신금이 비견이니까 자기 주장이 강하죠. 예. 비견 때문에요. 그 추진력도 셉니다. 그 다음에 권력, 명예력 이런 거가 강해요. 그래서 일이 잘 안 풀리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욱하는 성정하고 거만한 또 행동도 나타내는 그런 일주입니다. 경신일주는 전반적으로 일주가 비견 신금이 건록에 놓이면서 기가 센 겁니다. 주변인과 마찰로 고독한 외로움을 느끼는 일주입니다. 경신일주에 탑재된 원진살 있죠? 그 다음에 계묘년에 또 신이 묘를 보면은 사 대 흉살 하나인 귀문관살 들어오죠. 이 귀문관살이라고 하는 건 귀신이 문으로 들어와서 빗장, 그러니까는 문 안쪽에 그 고리를, 빗장을 잠근다는 뜻입니다. 이게 흉살이죠. 그래서 남녀관계에 파, 부서지고 서로 깨지는 그러한 그 현상이 일어납니다. 무속에서는 귀문관살이 있으면 뭐 귀신 들렸으니 뭐 천도제 굿 이런 거 권하죠. 그렇지만 명리학에서는 이 귀신이라는 개념은 잘 사용하지 않고 그 증상이 만약에 넘었으면 굿보다는 정신질환 치료를 적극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사주팔자에서 개선할 수 있는 인지행동치료, 이거 대학병원에 가면은 효과를 또 보니까 이런 걸로 잘 치료를 받기 바랍니다.
장점은 이제 두뇌 회전이 좋고, 그 다음에 영감이 좋고 직감이 좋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정신적인 스트레스, 이제 멘탈이 나가는 그런 흉한 부분들이 있죠. 심한 예민한 우울증, 공황장애, 노이로제 등, 예. 이런 것들 조심하시고요. 부부 다툼, 불화, 반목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제 그 직감력이나 그 다음에 영감이 좋아지기 때문에 예능 예술에서는 뛰어난 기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원진살도 같이 들어왔죠. 그 주변인과 불화다툼하고 심적으로 굉장히 불안정한 어, 이 살인데 귀문관살하고 같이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이, 이 기운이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이걸 좀 조심하시길 바라고, 사주가 재성 과다 신약사주면은 더 배가가 됩니다. 직장 조직에서 어려운 일과 그 다음에 문, 이제 금전 문제 여러 가지 이제 일로 버겁고 힘에 부치는 시기지만 이런 때는 오지랖은 안 됩니다. 예, 그냥 묵묵히 주어진 업무만 하면서 단체 모임, 회식 이것도 최소화하는 것이 유리하죠. 왜냐면은 대인관계를 하다 보면 이런 운에서 구설 시비, 불화가 또 노출이 되니까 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강한 멘탈로 수행과 종교에 의지하고 나의 그 성찰할 시간을 갖고 있는 심을 기르는 것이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또 비인살이 들어오죠. 그래서 그 날카로운 칼을 뜻하고 마음속 한을 품게 되고 의지가 약해지면서 변덕실증을 잘 내는 거예요. 그리고 투기하면은 이제 성패 다단해집니다. 비트코인 테마 주식 등 단기간에 그 투기해서 차익을 보려는 사람은 조심해야 합니다. 남녀 모두 연애운은 반길하다고 봅니다. 전반적으로. 왜냐면 원진 기문으로 해가지고 연인 사이를 자주 다툴게 하는 그 흉살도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일주 자체에 탑재된 그 원진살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이 운에서도 또 귀문관살이 같이 들어오니까 이게 또 흉액이 배가가 되죠. 그래서 조심해야 합니다. 교제진 커플은 이 나쁜 흉살이 강해진다는 거죠. 교제진 커플은 이성간 경우를 너무 따지지 말고 배려 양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놓치기 싫은 이성이면 그렇게 해야죠. 그러면서 월운에서 이제 좋은 때를 이제 찾아서 다시 정리를 하는 슬기로움을 갖기 바랍니다. 이 불화다툼, 이별수까지 따르기 때문에 미리 알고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